이십 년 전인 이천삼 년의 일입니다. 당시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일을 겪어서 그해 여름 강원도 산속에 집거하기 시작하여 스스로 숨어버린 표범, 은표라고 자처하며 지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해 십일월 이십일일 이런 한시를 지어 심경을 담아본 적이 있습니다. 제목을 야심 잠상 두충, 깊은 밤 문득 좀벌레 생각이 나서, 우해 불양 고 복중, 벗이여 뱃속에 벌레를 키우지 마시게. 인어 광명 변관조, 부처님 자비광명은 아니 비추는 곳 없다 하나. 두충 잠은 구중암, 작디작은 그 벌레란 놈은 깊은 어둠 속에 꽁꽁 숨어 불시 불은지 잠이 부처님 자비 은혜의 맛을 보지도 않은 채 단낙 착 골 이 흡수 오로지 뼈를 파고들어 골수 빨기를 즐기고 희희 살 소의지신 제가 기대던 몸 죽이기를 기뻐하며 쇠 경서 성의 소함 성인의 뜻 가득 담긴 책을 바스러뜨리네. 백수왕 사 경, 경폐도, 백수의 왕 사자가 개 짖는 소리에 놀라 도망치다가 포어 시랑이 고흥 늑대와 승냥이에게 붙잡혀 쓸쓸하게 죽어가고 이기승천 불승운 승천할 듯하던 이무기가 구름을 타지 못하여 낙심이 명창비가 울면서 슬픈 노래만 불러대는 것도 기실 복 고지 소조 실은 뱃속벌레 때문이라네. 고 오감 권청어우 하여 내 벗에게 감히 간곡하게 권하노니 혹우 견 두화 복충 혹 우연히 좀벌레와 뱃속 기생충을 보거들랑 불우 연민 이 활지 바보같이 불쌍히 여겨 살려주지 말고 혹 앞 혹 팽 여여의 밟아 죽이든 삶아 죽이든 마음대로 하시게. 산속에서 생활하며 마음을 다스리고 나름 기도 수행을 한 덕분으로 나중에 도시로 돌아와 지내면서 이런 독한 마음이 누그러진 것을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십 년 전의 일이 떠오른 것은 흔히 사자신충이라고 부르는 뱃속 기생충 같은 인간들을 그대로 살려두는 게 과연 옳은가 하는 생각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사자신충 같은 것들과 또 함께 살아가야 하는지 아직 제 답은 잘 모르겠습니다. 오랫동안 그들과도 함께 살아가야 된다고 여기고 있었는데 또 좀 흔들립니다.